어떤 질문에도 노 코멘트 안 하기로 약속하셨습니까?
아, 그럼요.
기억나십니까?
그럼.
국민의 알 권리에 대해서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중요하다 생각하지.
선생님에게 손숙 선생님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래.
손숙 선생님 아시죠?
알죠, 잘 알죠.
예.
같이 눌러봤는데.
하지 마요.
예?
아, 괜히 웃고요, 난리야.
학창시절 때부터 같이 알았던 거예요?
아, 알죠, 알죠. 예.
예.
고등학교 때부터. 왜냐하면 거기가 저기 어디 저 어느 저 여고 저 네.
말씀 더듬으시는 게
아니.
선생님 충분히 기회 드리겠습니다. 기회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 등장하는
예. 자, 저희들 자료가 다 있으니까요. 저희들이 해서 불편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말씀할 기회를 드리고요.
아유, 억울해. 꼭 검사 같아. <laughs>
사랑했나요?
예?
좋아했습니까?
아니에요, 아니, 전혀 그런 사이가 아니에요. 내 친구놈이 이제 짝사랑해갖고.
쳐다보기 싫었어요?
아니, 그렇지는 않았지.
싫어했습니까?
아니, 이쁘지.
이뻐서 좋아했습니까?
예, 아, 이뻤죠.
예.
그런데 2학년인가 1학년인가 아래였을 거예요, 아마 손숙 씨가. 그 풍문여고 문예반장 출신이라고. 그때 그 소녀 때 그 코스모스 비슷하게 이렇게 가냘프고 이뻤거든.
학창시절 때 단 한 차례도 그러면 손숙 선생님에 대해서 흠모를 했다든지, 너무 예쁘다, 나 여자친구 되면 어떨까라는 호기심이 없었다고요?
아니, 근데 바로 친한 친구놈이 좋아하니까 이제 옆에서 그놈이 맨날 무슨 꽃봉투에다가 말이야 뭐 어쩌고 뭐 이렇게 쓰고 그림도 그리고 그러는 꼴을 내 봤거든. 그래서 아이, 소리 <laughs> 아, 정말 나 억울해 정말.
선생님도 좋아 죽겠는데 얘기를 하고 옛날 얘기하면서
나이가 그래 들어도 사랑이나 이런 단어에 막 가슴이 설레고 아직 그런 게 있습니까?
얘가 한수 한다.
<laughs>
꼬시려고. <laughs> 그럼 넘어갈 줄 알고. 아니, 없더니 뭐.
아름다웠던
아이고, 너무 어처구니가 없으니까. 그때 나는 많이 많이 있었거든, 딴 데.
누구 배우분 누구 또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응? 내가 저 일화를 얘기하면, 내가 이제 중학교 수영 선수였는데 안양 풀장에 갔는데 웬 이쁜 아리따운 여자가 이렇게 서 있다가 날 불러, 학생 학생 불러.
예.
그래서 갔더니 아, 그 김지미 씨야. 김지미 씨 처음 데뷔했을 때 그게 영화 촬영을 이제 안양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선글라스를 빠뜨렸다는 거예요, 선글라스를. 아, 이 아름다운 누나가 안경을 잃어버렸다니까 그냥 그대로 뛰어돌아가고 그냥 더듬는데 들어가서 한참 몇 번을 이제 이렇게 하다가 봤어. 그런데 이제 못 찾은 것처럼 해갖고 아, 없네요. 그러고 좀 시간을 끌어야 될 거 아니야.
노래가 뛰어가 다녀야 되니까.
아, 그럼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고 그러다 딱 찾아서 이제 주니까 이제 아, 학생 오라고 말이야. 그래가지고 촬영장에 데리고 와서 참외도 깎아주고 뭐 이렇게 하면서 자기 뭐 그럼 아, 그래갖고 가슴이 얼마나 설렜는지.
직접?
그래갖고 내가 아마 사춘기 전반을 김지미 씨라고 그러면 내가 이렇게 이제 가슴이 두근거렸어. 그건 사실이요. 근데 한 번도 어떻게 안 부딪혔어.
그 뒤로 한 번도 못 만났고요. 오래간만에 김지미 씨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김지미 누나, 그때 그 학생이 바로 저예요. 기억나요, 누나?
에이, 누나라고 어떻게 그래?
그래. <laughs> 그때 당시에 누나였잖아요.
아니, 같이 늙어가는데.
그럼 실제로 만나도 누나라고 안 부르실 거예요?
아직 같이 늙어가는데 무슨 누나야. 김지미 선생님 오랜만에 하하하하 이렇게 좀 깔아야지. 이렇게 깔아.
아, 근데 진짜 진짜 막 쑥스러워하고 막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건 나는 사실 저 알려지지 않은 별명은 뭐냐면 내 억울한 사슴이야.
왜 사슴도 아니고
남들이 그 우리 후배 시인들 이런 애들 보면 말이야, 뭐 들어보면 뭐 사슴 같다는 둥 뭐 순수해 보이고 어딘가.
순수해 보이고, 예,
그리고 나는 이제 무슨 늑대라든가 야수 뭐 거칠어 보이고 이제 이러는 거.
좀 거칠어 보이시고,
아, 그게 난 성질이 나고 그럼 나도 할래. 뭐냐 그래서 <laughs> 나는 억울한 사슴. <laughs> 내가 사실은 사슴인데 겉으로만 뭐 늑대나 들개 이런 걸 보일 뿐이지.
예. 그 속에 아주 여린 눈물을 펑펑 흘릴 수 있는 소녀 같은 그 사슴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강해 보이기 위해서 위장하기 위해서 이것은 위장술인데, 예, 강해 보이는 이거 그 속을 보지 못하는
아, 그럼 맞아. 맞아. 위장술인데 그걸 몰라주고 말이야. 보여주고. 그리고 말이야 나도 말이야 놀러 가고 싶어.
그걸 유일하게 발견하고 계신 분이 단 한 분 있습니다. 나와 계십니다. 김지미 씨. 영상 편지 지금 예, 듣고 싶답니다. 지금
집요하구만. 예, 이건 뭐 세월이 흘러서 이제 우리가 다 늙은이가 됐는데 제가 그때는 선글라스 이 건져줬던 거 생각나시는지 생각 안 나시기. 그렇지만 비극은 없다 찍을 때 그 안양 골짜기에 그 김진규 씨라든가 작관 장동희 씨라든가 생각이 나겠죠. 그때 제가 중학교 3학년이었습니다. 이게 화면에 볼 때마다 선글라스 생각이 나더구만요. <laughs> 언제 저 뭐야 영화 쪽이나 이런 쪽에서 우연히 길 따라 만나면 서로 옛날 얘기나 한번 해보십시다. 예.
누나 보고 싶어요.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뭘 또 그래?
기다리고 계시죠? 지금 기다려 안 가시고 계시잖아요.
아, 그 정도면 됐지 뭐. 뭐야 진짜 쑥스러워.
예.
<laughs>
북한 방문설이 나돌고 있는 작가 황석영 씨의
황석영 씨의 북한 방문설이 보도된 오늘.
정부와 여야는 한시바삐 국민들의 충격을 덜어줄 수 있는 대책을 제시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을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가고 싶다고 가십니까?
그럼 내가 일본으로 갔죠. 그래서 일본에서 가서 베이징 경유해서 가는 걸로.
황석영 씨는 나리타 공항을 떠나 북경을 거쳐 평양에 도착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받아서 갔죠.
문익환 목사님이랑 선생님이랑 같이 가신 거예요?
아니, 내가 먼저 갔지, 선발대로.
하여튼 제일 1등으로 하셔야 되는군요, 어디든지.
예, 그럼요. 그래가지고 베이징에 내렸더니 북측에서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 50대 정도의 그런 지도원이 나왔는데 오는데 이게 끔을 씹으면 황석영 맞죠?
<laughs>
내가 긴장할까 봐 그랬겠지.
예.
끔 씹는 것도 어딘가 좀 어색하고 그냥 아, 이게 이러고 싶더라고. 예. 긴장이 확 풀리던데 진짜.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농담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같이 갔지.
지금 그래서 이제 북한에 도착했잖아요. 그리고 그쪽 북한에 가면은 그 사람들 날 안 믿어주고 북한에 그 아우치 당황인가 그 데리고 하고 그리고 막 사람 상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응.
아니, 황석영은 다 알잖아.
북한에도요.
그럼 다 알지. 강호동 씨도 잘 알지. 다 알겠지.
진짜?
진짜로요.
지금 북한에서요?
그럼 다 알지. 그럼 무릎팍도사 그런 거 다 알걸.
어떻게 합니까 그게?
저는요.
아니, 내가 이렇게 초대석을 갔더니 한국 잡지 뭐 여성지 이런 거 이만큼씩 쌓여있고 그러던데 뭐 심심한데 책 좀 갖고 와봐 그랬더니 월간지 이번에 나온 거 딱 주고.
그럼 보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북한에서?
TV를 볼 수 없잖아요.
아, 이게 대중이 보진 않겠지, 그지?
고위급 인사도 보고 만났습니까?
아, 그럼 김일성을 뭐 여러 번 만났지.
예?
어?
문 목사 일행이 어제 김일성을 만났으며 이 자리에는 문익환 목사와 황석영 씨 등 모두 4명이 참석한 것으로 밝혔습니다.
김일성이 장길산 애독자요.
오. 혹시 증거 자료 같은 게 있습니까? 뭐 사진을 찍었다든가.
뭐가? 아, 많지 뭐 많겠지. 북에서 만들었어. 뭐 이렇게 다큐멘터리 같은 거를. 아, 남쪽에서 그래서 예비군 훈련장에서 막 보여주고 그랬지. 야, 빨갱이 황석영이를 봐라.
실제로 북한은 어떻습니까? 한국하고 남한하고 똑같습니까?
그때는 이제 80년대 말이니까 그래도 그 자급자족 정도는 했어요. 그래서 먹고 살만했어 그냥. 우리 한 70년대 그 정도, 70년대 초반 그 정도 돼 보이더라고.
예.
뭐 그 뒤에 이제 어려움 겪어서 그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지만 그 내가 그 기획문을 쓴 게 제목이 뭐냐면 사람이 살고 있었네였거든. 거기도 사람이 산다 이거야. 사람이. 물론 사상 이념은 다른데 우리 말도 같고 얼굴도 같고 한 사람이 산다 이거예요.
선생님, 방북의 제일 첫 번째 반드시 가야 될 제일 첫 번째 이유는 뭐였습니까?
난 제약이 싫었어. 그리고 그 남북 이데올로기의 그런 이런 그 제약으로부터 자유스러워지고 싶었어요.
작가라는 거는 금기가 돼 있는 상황이라든가 또는 이건 안 돼 이런 것들을 깨트려서 일상화시켜서 대중들하고 같이 공유하는 존재란 말이에요. 기자들이 갔다 오면 매일 서로 욕만 하잖아요. 예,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맨날 나쁜 것만 얘기하라고 보안법이 그렇게 써 있거든. 근데 작가로서는 본 그대로를 얘기를 좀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죠?
그 간 거 후회 안 하신다고요?
아니, 약간은. 근데 갔다 와서 그 이후에 내 세월을 보면은 그런 데서부터 자유롭게 확 벗어났어요. 그래서 나는 남북을 얘기할 때 이렇게 보면 휴전선은 상공에 딱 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 뒤에 소설들 보면 뭐 손님이니 뭐 바리떼기니 이런 최근 소설들 보면은 말하자면 공평무사하게 딱 서서 양쪽을 다 이렇게 짚는.
북한을 다녀온 뒤 도쿄에 머물면서 기행문을 쓰고 있는 작가 황석영 씨는 일본 법무성이 체류기간 연장 신청을 거부함에 따라 오는 19일 서독으로 떠날 것으로 오늘 알려졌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서 그 베를린으로 가서 거기서 망명을 하죠. 망명을 했습니까? 아니면 아예 안 들어오십니까?
망명 신청 안 했어.
망명.
아니. 뭐냐면 그때도 이제 국내 신문이나 잡지하고 인터뷰를 할 때 망명을 하시지 그러세요. 차라리. 왜냐면 망명을 하면 자유가 생기니까. 그런데 이제 망명을 하면 어떤 약점이 있냐면 한국을 못 들어온다는 게 명시돼요. 망명 여권에. 한국을 못 들어와. 근데 그걸 내가 왜 해? 그러니까 그냥 그 신분 제약이나 이런 손해를 감수하면서 무국적자와 같은 처우를 받으면서 4년 반.
얼마 동안요? 시간이 꽤 됐죠? 4년 반을 한국에 못 들어오고.
베를린에서 2년 반, 그 다음에 뉴욕에서 2년.
그런데 왜 그럼 대뜸 그 뒤에 감옥에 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왜 그걸 각오하고 그냥 한국에 또 들어오신 거예요? 뭐가 믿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들어왔을 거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그렇죠.
예.
근데 그때 이제 뉴욕에서 있는데 장길산을 남북 합작하려고 그랬거든. 그럼 나는 남북 영화제를 한다는 거가 이제 결정이 됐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정권이 바뀌었잖아요. YS로.
예.
근데 그때 이제 딱 흘러나오는 얘기가 정상회담을 하고 싶어요.
맞습니다. 뭐 난리가 났었죠, 그때.
정상회담 개최 문제를 북한과 협의하겠다고 하는 우리 정부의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저쪽하고 이쪽하고 이렇게 그 의사소통을 하는 과정의 첫 번 과정에 내가 개입을 했거든.
예, 예.
장길산 영화 합작 곧 정상회담을 할 것이다 하는 걸 알지. 그래서 하고
즉, 남북이 좀 화해가 될 것이다. 원만히.
그렇지. 그러면 야, 이거 큰일 하는 거 아니야 이제. 황아무개가. 그러면 저기 들어가 있어야지. 여기서 또 이러고 있다가 너 들어와도 괜찮다 그러면 들어오면 모양이 우습잖아. <laughs> 그렇잖아. 그래서 내 딴에는 머리를 쓴 거야.
그래, 떨어졌어요.
이게 줄넘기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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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이렇게 해서 짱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가자. 그래갖고 시작 들어왔지. 들어왔고 뭐 난리가 났죠. 뭐 난리가 났지.
난리가 났죠.
국가안전기획부가 구속 수사한다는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하실 남산으로 직행해서 이제 조사받고 다 공개돼 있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감옥에 들어갑니까?
그러니까 감옥에 이제 가서 구치소 넘어갔는데 2심 정도 했는데 정상회담 발표가 딱 나가지고 이제 아, 곧 나오겠네.
남북 이제 분위기가 부드러워지니까.
그럼 아니 그럼 발표가 나니까 이제 이미 정상회담 한다니까 뻔히 보이는 거니까.
그래서 예.
그게 한 발표하고 한 20일 됐나? 아니 저쪽이 딱 김일성이 죽잖아.
김영삼 대통령은 오늘 김일성 주석 사망 소식에 접한 즉시 국가안전보장회의와 임시국무회의를 잇따라 소집했습니다.
그래갖고 그날서부터 내가 한 이틀 잠을 못 잤어. 아, 큰일 났네. 오래 가겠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 그때 문 목사가 10년 받았고 3년 6개월 살고 나갔어. 그 나는 문 목사 밑에 아니야. 그러니까 대변인이고 문 목사 의장이니까 의장 밑에 대변인인데 난 입인데. 그럼 나는 그 양반 3년 6개월 살았으면 난 한 2년 6개월이나 뭐 이러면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김평성을 봤을 때 예.
근데 3년이 넘도록 안 내보내는 거야.
그래가지고요.
그래갖고 이제 애들이 면회 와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 작가 시인들이 와가지고 아, 형 요번에 나간다고 뭐 국회의원들도 와서 뭐 아유 당신 요번에 나간다 말이야 뭐 어쩌고 축하한다 그러고 뭐. 그래서 이제 가지고 있던 거 다 줬어. 학생들 놀아주고 말이야. 뭐, 야 이거 너 써라 뭐.
추린 같은 것도 다 맛있는 것도 다 주고.
뭐 이런 거 다 운동복 뭐 다 다 줘버리고. 아 그리고 딱 기다렸는데 그냥 넘어가. 왜 넘어가나 그랬더니 대통령 아들 구속됐대. 아, 왜 아들이 들어가니까 대통령이 3년을 해줘야지. 결국 5년을 내리 사는 거예요. 아, 정말 성질이 안 맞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일반수들한테 정을 붙이고 5년을 살았어. 우리가 말이야, 광대는 말이야, 남한테 동정을 못 받아.
예.
아니 내 친구 가령 뭐 김지아라든가 뭐 등등 뭐 이 양반들은 한 6개월만 안 보이거나 몸이 좀 불편해도 걱정해주고 그러는데 황석영이는 뭐 5년을 살아도 전부 야 잘 지내더라 야.
예. 예.
몇 년 더 살아도 돼.
그래 걱정을 안 하는 거예요?
걱정을 안 하는 거야. 그 이유가 뭐냐면 전부 이제 얼굴이 이렇게 어두워져 갖고 날 위로해 주려고 마음이 무거워져서 와. 그 오면 내가 그 꼴을 또 못 보잖아. 이제 우리는 그걸 풀어줘야 되잖아, 즐겁게. 막 웃겨, 막 웃기는 소리 하고. 그러면 초반에 이렇게 했던 게 확 풀려가지고 돌아갈 때는 지들이 더 껄껄거리고 그러고 가요. 위로를 받고 가는 거예요. 그래 가서는 뭐라냐, 야 잘 지내더라.
예.
아, 걔는 뭐 앞으로 한 4, 5년 껐다 걷겠더라. <laughs> 전부 이러는 거야.
문인분들께서는 구명운동 안 하셨어요?
구명운동을 뭐 장난스럽게 하지. 그런데.